부동산 재테크 핵심 원리 및 기초지식 관련해서 체계적으로 정리된 자료를 찾아서 공부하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십 년 이상 부동산 재테크를 해오면서 제가 깨달은 핵심 원리와 기초지식을 대략 삼십 강으로 요약 정리하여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가 알아야 할 핵심 원리 및 기본 지식 중심으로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궁극적으로 생각하는 목표는 어느 누구에게 의존하기보다는 본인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수준까지 부동산 투자 역량을 키워 스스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단계로 성장하는 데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봐온 많은 사람들은 스스로 부동산에 대해 판단할 수 없는 사람이 대부분이었으며 자기만의 상황과 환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에 의존하여 의사결정 및 선택을 하게 되는 비주도적인 투자 방식으로 실패한 투자로 전락하는 안타까움을 보면서 스스로 학습하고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기획했습니다. 부동산 투자에 대한 핵심 원리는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얻는 것입니다. 또한 임대 수익을 통해 부동산 투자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임대 수익을 통해 월 수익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고 부동산 자산의 가치 상승과 함께 장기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부동산 투자의 세제 혜택, 관리 비용 등 다양한 부동산 재테크의 기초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안정적이고 수익성 높은 부동산 투자를 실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동산 재테크에 대한 이러한 핵심 원리와 기초 지식을 숙지하게 되면 부동산 투자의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략적인 키워드로 말씀드리는 강의 내용은 부동산 주요인자, 주요 지표, 수급 유동성, 사이클, 호재 분석, 자본소득, 매수 매도 시점, 수익형, 차익형, 전월세 방향성, 임대사업자, 시스템 소득, 돈의 흐름, 경제적 자유, 레버리지, 리스크 관리, 투자자산, 자본주의 부의 원리 등 부동산 재테크 관련해서 학습하고 알아야 할 부분은 최대한 망라해서 공유드리겠으며 많은 분들의 소중한 의견도 받아볼 예정입니다. 다음 본격적인 강의 일 강에서 뵙겠습니다. 업로드는 주당 최소 일 회 이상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런 부동산 관련 공부에 관심이 많았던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은 제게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